안녕하세요. 갤러리 풀빛 대표 이종호라고 합니다. 갤러리 풀빛은 도심 한복판에 그 개관한 이유가 지역 주민과 함께 하는 문화 공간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 개관을 하게 되었고요. 원도심 활성화 차원에서 이 갤러리를 개관하게 됐습니다. 당진문화재단의 어, 공간 활성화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해서 이 전시를 갖게 되었고요. 이 전시의 그 작가는 이제 김은실 작가인데, 작가의 어떤 내부에 나무와 친화력이 있는 어떤 마음을 그 작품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나무의 어떤 그 디테일한 그런 묘사력보다는 그 작가가 가지고 있는 자연 친화적인 어떤 감성, 그런 것을 어, 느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김은실입니다. 제가 원래 나무를 많이 그리고 숲을 많이 그렸었는데 이번 전시는 골프라는 스포츠가 운동이 들어가서 좀 더 생동감 있는 숲이나 나무를 그리고 거기에 인물이 들어간 작업들이에요. 이번에. 어느 해 사월 칠일 날 차를 타고 가는데 바깥에 보이는 자연의 색깔이 너무 예뻤어요. 제가 매년 그때를 기다려요. 그때의 색깔들을 참 좋아하거든요. 모든 그림에서 그때의 그 색감들을 표현하려고 사실은 노력을 많이 해보긴 해요. 그때의 감동을 찾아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서 기도를 써요. 기도를. 지금 내가 오늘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서 앉아있는 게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 감사함이, 그리고 내가 오늘 또 즐거움을 표현하려고 노력한 작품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즐거움들이 보는 분들도 느꼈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해요.